미치입니다. 오늘 해피호텔에 와봤는데요. 해피호텔에 엘리베이터 바뀌었다는, 바뀌었다는 소식을 듣고 빨리 왔습니다. 네, 저거는 하물롱 뒤에 이쪽에 공간이 또 생겼는데 이쪽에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네, 십삼 호, 십, 십삼 호기 엘리베이터 이게 생겼습니다. 한번 타볼게요. 어, 좀 높게 올라가네요. 네, 이런 식으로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이게 조금 높, 네, 좀 높네요. 네, 이게 이렇게 새로 생겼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와봤는데요. 네, 오티스과입니다. 아, 여러분, 이거 하물롱도 바뀌었다는 소식을 듣고 왔는데요. 노래도 이제 나오게 됐어요. 이 하물롱도 구억인데 이게 비상용이네요. 비상용. 이 비상용인데 이거 하물롱이랑 똑같이 됐어요. 보시면 네, 이렇게 바뀌었답니다. 말한 게 엄청 신기하게 말하죠. 그러면요, 한 번 더 눌릴게요. 아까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했어요. 올라갑니다 했어요. 네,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그 유튜브에 보시면 그 사십 층짜리 엘리베이터 그게 있거든요. 거기서 찾아보시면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그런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신기하게도 신기합니다. 일단 지금 고속, 고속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비상용이 커지는 게 좋긴 좋습니다. 왜냐면 화재가 났을 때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아니, 탈출할 수 있고 십 인승이네요. 거의 오티스 거, 오티스 거네요. 오티스 거에 눈, 목소리가 조금 다른 거고, 너무 최신 거 말고 최신 거 같은데, 네, 이런 알겠습니다. 저번에 사십 층까지 현대 엘리베이터 운행 안 하지만 이번에는 운행하네요. 깜빡깜빡 거렸으면 좋겠네요. 네, 말도 이렇게 해주네요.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네. 아, 이전에는 저번에는 사십 층에서 내려가다가 이번에는 사십 층에서 올라가네요. 네, 여기가 오늘은 여기서 오늘 끝나겠습니다. 네, 안녕. 와, 네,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아, 여러분, 제가 한 개 말했겠는데요. 저 엘리베이터 지금 목소리 다 바뀌었습니다. 지금 엘리베이터가 말한 게 다 바뀌었네요. 원래 딩동댕 해야 되거든요. 예, 목소리가 바뀌어버렸습니다. 이 일반 엘리베이터도 저 그냥 모든 엘, 저 화물용 엘리베이터만 저런 줄 알았는데 요 일반 요 엘리베이터도 똑같이 말을 합니다. 오늘 이기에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좀 길었네요, 영상이. 여기서 마칠게요. 네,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